안녕하세요. 지금 서울대병원에 진료 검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지하철을 거꾸로 타고 지하철에 사람도 많고 해가지고 좀 힘들게 도착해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초음파랑 채혈이랑 두 개 있는데 초음파 먼저 하고 그리고 채혈하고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초음파 하러 먼저 본관 3층 산부인과로 먼저 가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올라가지 않고 이쪽으로 가면 실내로 본관에 갈 수 있어요. 봐도 봐도 헷갈리는 병원 표지판 요거 보면서 어찌어찌 따라갑니다. 저 위에 화면을 쏴가지고 요렇게 표시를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늘 헷갈렸었는데. 지금 초음파 하러 갔더니 50분 기다리라고 해서 10시 예약인데 50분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채혈 먼저 하러 가고 있습니다. 초음파는 진료 없이 초음파만 예약해 있는 경우는 간호 쪽에다 얘기를 해야 돼요. 도착 접수가 안 되고 간호 쪽에다 얘기하면은 거기서 이제 접수증을 끊어서 그 다음에 초음파를 보시면 됩니다. 초음파는 보통 밀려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을 좀 넉넉하게 오시는 게 좋습니다. 채혈 먼저 하러 갈게요. 다행히 채혈은 바로 끝났습니다. 채혈은 대기 거의 없이 바로 했고, 제가 핏줄이 잘 안 보여가지고 바늘 핏줄 찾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도 잘했고 저는 이제 초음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채혈하고 초음파 끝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와, 병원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가지고 제가 5년 동안은 거의 병원비 몇천 원? 그렇게 냈었는데 오늘 초음파 보니까 8만 원이 넘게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쨌든 완료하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검사는 끝났고 며칠 있다가 진료 보러 올 거예요. 그러면 며칠 뒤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결과 들으러 서울대병원 가고 있습니다. 비가 아주 살짝씩 내리고 있어요. 일찍 왔더니 다들 가시고 저만 남았습니다. 통과했습니다. 통과 기념으로 맛있는 거 먹으러 왔어요. 예. 맛있는 거, 오예.
근데 인간은 자존심 가지고 사는 거야. 명예 자존심 가지고 살지.
안녕하세요. 병원 무사히 잘 다녀왔고 4년차, 4년 조금 지났거든요. 4년차 일단 멀쩡하다는 <laughs> 판정을 받고 왔습니다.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고 아직 1년 좀 안 되게 남았지만 그래도 되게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다음에 이제 6개월 있다가 또 그때도 검사하고 그리고 그 며칠 뒤에 또 검사 결과 듣고 이렇게 해가지고 앞으로 두 번만 더 하면 완치 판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기분 좋고 뿌듯합니다. 그래서 얼른 5년 지나서 완치 판정 받아서 좀 개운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재발을 한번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정기적으로 검사를 하지 않으면 중간중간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완치 판정 받고 좀 개운하게 지내고 싶습니다. 오늘 좋은 결과 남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그러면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